민선 8기 충남 아산시정을 다시 맡은 오세현 시장. 보궐선거 승리로 시민들의 신뢰를 안고 시청에 입성한 지 두 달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오세현호에 대한 기대보다는 논란이 증폭되면서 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제2국립경찰학교 유치 공약 양다리 논란에 이어 이번엔 박경귀 전 시장이 오세현 시장의 부동산 의혹을 직접 폭로하며 정치적 정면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취임 2달 만에 시정은 벌써부터 정치의 늪에 빠졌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세현 시장은 민선 7기에 이어 아산시장 재도전에 성공하며 제2국립경찰학교 유치를 핵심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가 전북 남원 동시 유치 발언을 했을 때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다는 점이 지역 대표로서 침묵은 직무유기라는 여론으로 번졌습니다. 국민의힘과 시민단체들은 말로는 아산을 외치고 행동은 침묵했다며 정치적 책임을 피할 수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심지어 차기 선거 공천을 의식해 몸을 사리고 있다는 비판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박경귀 전 시장이 기자회견을 열고 오세현 시장의 과거 부동산 매입과 아산시 도시계획 변경 간의 연관성을 공개 지적했습니다. 시장이나 국장으로 재직하던 시기에 영향력을 행사했는지 여부가 관건이라며 공직자 윤리와 행정 신뢰를 정면으로 흔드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오세현 시장 측은 퇴직 후에 정상적인 거래이며 법적 절차적 문제는 없다며 정치적 음해라고 일축했습니다. 그러나 시정의 초반 국면에서 불거진 도덕성 공방은 시민들에게 혼란과 불신을 낳고 있습니다. 정치는 격해졌고 행정은 멈췄다. 오세현 시장이 내건 공약과 청사진은 아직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한 채 정치적 소모전에 시정 동력이 갇혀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 지역 시민은 전임자와 싸우는데 한 달, 공약 신뢰 무너지는데 한 달. 도대체 시민을 위한 시간은 언제부터 시작되냐고 비판했습니다. 민선 8기 재출발 두 달째. 오세현 시장은 전임자의 그늘과 스스로의 그림자 모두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기대한 건 정치인이 아니라 실적 있는 행정가였습니다. 이제는 과거와 싸우는 대신 아산의 미래를 보여줘야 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충청메트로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충청메트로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